3년간 무료 육아해준 시어머니에게 손주 앞에서 소리치던 며느리, 법정에서 무릎 꿇었습니다.
쓸모없는 할멈. 당신 때문에 우리 하준이가 버릇 없어졌어요.
손주 앞에서 며느리가 제 얼굴에 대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4살 하준이는 울음을 터뜨렸죠. 저는 김순자 65세 할머니입니다. 3년 전 남편을 암으로 떠나보낸 후 매일 새벽 6시에 일어났습니다. 버스를 2번 갈아타고 아들 집에 도착하면 저녁 7시까지 하준이를 돌봤죠. 허리가 아파도 무릎이 시려도 참았습니다.
할매, 사랑해.
그 한마디에 모든 피로가 사라졌으니까요. 그런데 어느 날 며느리가 친구들과 통하는 걸 들었습니다.
시어머니가 공짜 육아 도우미예요. 완전 호구야. 애 봐주고 돈도 빌려줘.
가슴이 무너졌습니다. 병원비 모자란다며 빌려간 돈 아직 한 푼도 안 갚았는데 더 충격적인 건 며느리와 친정어머니의 통화였습니다.
엄마, 시어머니 재산이 얼마래? 나중에 다 우리 거 되겠지?
등골이 서늘했죠. 처음부터 계산된 거였구나. 그날도 참으려 했습니다. 하준이가 보고 있었으니까요. 하지만
냄새나니까 좀 떨어져 있어요.
그 말에 가슴속에서 무언가가 뚝 끊어졌습니다. 3년간 참아온 인내심이 한계에 다다른 순간이었죠. 그날 밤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. 아래 화살표를 눌러 전체 영상으로 확인하세요.